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도 토지 오백구십칠 평형 주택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일칠오삼사 번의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일억 구천이백팔만 원이며 토지면적 오백구십칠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사십삼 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십억 칠천사백십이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칠백사십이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도 주택 경매 물건은 공항철도 영종역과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금산 아이씨 생활권으로 인천광역시 중구청 제이 청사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영종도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중구 운남동 매물은 토지면적 오백구십칠 점 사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사십삼 점 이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이십일억 구천이백팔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십억 칠천사백십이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칠백사십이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의 토지 네 필지로 대표필지 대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십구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구 년 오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설정된 농협자산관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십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사십팔억 이천팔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또한 매각 목록에 포함된 농지에 대한 농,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요구하는 상황이므로 입찰 전 관할청을 통해 발급 요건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영종도 주택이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운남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천 중구 운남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다, 다가구주택 및 전원주택 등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영종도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중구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 퍼센트, 매각률 이십오 퍼센트에 경쟁률은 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면책 조건으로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도 토지 오백구십칠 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